마곡 센트럴 그랑씨엘 오십구 제곱미터인 이십오 평을 촬영하겠습니다. 에, 문 앞에 이렇게 신발장을 비롯해서 좀 방 두 개가 이렇게 하나 터가지고 크게 사용할 수도 있고, 어, 하나씩 해서 할 수도 있고, 이게 화장실 한번 볼까요? 화장실 이렇게 보시면은 넓고 크고 쾌적한 상태로 화장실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여기 지금 보시면은, 아, 지금 알파룸으로 이렇게 해서 지금 되는데 창고형으로 사용 가능하고요. 또 이렇게 보시면 거실이 넓고 쾌적하죠. 또 넉넉한 상태에서 동선을 따라서 이렇게 가보시면은 이렇게 냉장고와 모든 것을 할 수 있는, 또 디귿자 형태로서 이 층 이렇게 자, 그 주방이 잘 되어 있고 창문이 크게 되어 있어서 맞바람으로, 음, 여름에는 굉장히 도움이 될 것입니다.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어, 우리, 어, 다용도실에 이게 화장 지금 세탁기와 건조대를 쓴 공간이 굉장히 크고 넓고 큽니다. 또 그러면 이번에는 한번 저 안방을 한번 볼까요? 안방에 가보시면은 이렇게 굉장히 큰 장이 붙박이장으로서 세 개 반씩이나 있고, 또 이렇게 보시면은 베란다 쪽에 또 베란다와 또 이렇게 지금 방화룸이 있는 그 창고까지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를 한번 보실까요? 우리 저 지금 여기 화장실은 안방 화장실이 지금 이렇게 잘 되어 있죠. 넓고 큽니다. 화장대와 더불어서 우리 이게 지금 여기 보시면은 드레스룸이 아주 넓고 큽니다. 굉장히 크고 넓고, 그 다음에 창문까지 해서, 아, 여러 가지로 도움이 많이 되는 그런 상황을 보실 겁니다. 지금 여기는, 아, 오 호선 송정역하고 구 호선 공항시장이 되어 있는 상태에서 이, 삼 분인 도보, 아, 초역세권으로서 더블 역세권인데 지하 이 층에서 지상 십오 층 일곱 개 동으로 총 이십오 평과 서른네 평이 육백이 세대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주변이 보면 십이억과 십칠억으로 되어 있는데 아파트가 여기는 반값 아파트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 청약 통장이 필요 없고 무주택자 또는 일 주택자 최소 비용으로 내 집 마련을 가능한 상태라고 보시면 되겠죠. 이 지금 꾸준히 인상된 금리와 건축비 가격 상승, 그로 인해서 분양가 상승, 대출 규제와 경기 불황 등으로 오랫동안 얼어붙어 있던 부동산 시장이 최근에 미국과 한국에서 금리 인하를 발표해서 조금씩 변하더니 벌써 서울 지역 아파트값이 십팔 주째 연속 오름세를 보이면서 그간 침체되었던 경기 회복에 대한 기대감이 점차 높아지고, 요 얼마 전에 서초의 아파트값이 삼십오억이 호가된 것이 이 개월 만에 칠십억으로 오르는 기염을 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많은 이들이 내놓았던 매물을 걷어들이는 현상이 되고 있죠. 정권 교체와 더불어서 새 정부의 부동산 시장 회복 목표는 최우선 순위에 손꼽히고 있으나 오랫동안 침체됐던 부동산 시장이 서울 지역을 중심으로 다시 활기를 찾고 있는 분위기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우리가 투자나 주거 목적으로 됐을 때 가장 좋은 거는 입지, 그 다음에 개발 호재, 시세 상승 효과, 이것을 봐서 시세 차익과 임대 수익을 보는 것이죠. 이곳에는 오 호선, 구 호선 공항철도, 서해선, 김포 골드라인까지 해서 최강의 항공 교통 인프라, 뭐 학세권이라든지 뭐 여러 가지 그 종류가 여기 이곳에는 또 뭐 그 주변에 있는 데서는 이마트트레이더스, 강서엔시백화점, 롯데몰, 김포공항점, 그 식물원을 비롯해서 보타닉공원, 그또 생활 편의시설 문화시설에서 코엑스, 강서농수산물시장, 이화여대 부속병원, 또 이렇게 생활 인프라가 잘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마곡지구에는 마곡산업단지로 엘지, 롯데, 넥센, 이랜드 등 최근에 사 차 산업기업들이 즐비하게 중소기업, 벤처기업, 외국기업으로 해서 이곳에 잔뜩 되어 있습니다. 한번 이곳을 방문하셔서 투자나 주거 목적으로 이렇게 싼 가격에, 아, 반 가격으로 구입할 수 있는 절호의 찬스니까 미리, 아, 전화를 담당자에게 전화를 주시고 예약을 하셔서 한번 방문하셔서 판단하시는 것도 늦지 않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담당 이성계라고 합니다. 연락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전화 주시고 예약 방문하셔 특별한 혜택을 선점하셔요. 담당 이성계를 찾아주세요.